왜 너는 내 맘 모르니? 몰라도 난 모르지. 왜 자꾸 나를 피하니? 뜨거운 가슴에 너를 안을래. 내가 죽는 날까지 너만 사랑할래. 나는 everyday 너만 생각해. 다른 사람은 절대 안 돼. 너야만 해. 내 모든 걸 다 바쳤지. 원하는 건 다 사줬지. 아낌없이 주고만 싶었어. 하지만 너는 모르지. 너에게 나는 오로지 친구 이상은 아니라고. 다른 사람을 만나러 하네. 다른 사랑을 찾으러 하네. 나에겐 오직 너 하나밖에 없는 걸 알잖아. 내 맘을 받아줘. 1, 2, 3, 4, 5, 6, 7. 자, let's go. 뜨거운 가슴에 너를 안을래. 내가 죽는 날까지 너만 사랑할래. 나는 everyday 너만 생각해. 다른 사람은 절대 안 돼. 너야만 해.